선박이 금지 영역에 검출되었습니다. 선박이 금지 영역에 검출되었습니다.
자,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선박이 금지 영역에 검출되었습니다.
오늘도 전갱이 잡으러 나갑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수온이 십사 도 넘어섰는데, 와, 오늘은 아침에 지금 먼바다 나가면 수온이 아마 더 오를 건데 지금 벌써 수온이 십사 점 오 도입니다. 엄청나게 수온 높네요.
이거 다 뭐예요?
응?
옆에?
초상권 없지? 자, 울산 슬도 앞바다 생활낚시. 아이고, 박인수 조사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생활낚시 재밌습니다.
예.
울산권. 하도 경쟁, 경쟁 성사라 해가지고 방송 나오면 안 된다. 자, 자, 오늘은 전갱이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조금 이십오 전후. 오늘은 삼자들이 거의 없네요. 또 빠졌나? 후킹했는데 빠졌네, 빠졌네. 에이. 인수는 왜 안 잡노?
아,
계속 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물때가 조금 살아나면서 사이즈가 그나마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삼십, 삼십급 이제 한 마리씩 두 마리씩 나오고, 예, 시간이.
기다리는 거.
자, 슬도 앞바다 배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일요일. 어, 크다. 옹이.
오, 크다. 오, 야, 크다.
어, 어, 옆에 왔다, 옆에 왔다. 괜찮아요, 파야. <laughs> <laughs> 이게 진짜 밑바늘에 그죠? 큰 거 물죠. 아까도 그 떨어진 게 밑바늘 그 탁 떨어지죠.
밑바늘
예, 요놈들이 빡 바닥에.
안 깨야 되겠네, 뭐.
예. 인수 낚싯대 빌려줘? 어, 어, 어.
오, 크다.
어, 옷자가.
아니야, 삼자 넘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돈은 내가 다 벌어갑니다. 아, 사자가 퍽퍽한 것 같은데 일부러 지금 돈 벌어가라고 안 잡네요. 오, 인수야. 대주 못 터진다. 그냥 뽑아라.
와, 크다.
뽑아, 뽑. 왜, 봐라. 내 주지 말았겠잖아. 뽑, 뽑. <laughs> 그게 너 추모 입이 작기 때문에 바로 뽑아 올려야 돼.
아,
어, 입이 찢어진다니까. 아이고.
아, 아까워라.
카트, 인수 카트.
어?
음, 그치. 일단은 걱정하지 말고 일단은 엉켜도 들어 올려. 고기부터.
오늘 쉰다.
개하자, 이거. 가라지지.
가라지.
가라지, 가라지. <laughs> 가라지, 가라지.
가라지, 잘 가라.
가라지. <laughs>
아, 이거 이제 이 속에서 안 되겠다. 오천만 가야 되겠다. 아, 환장하겠네.
아, 또 쏘, 또 쏘. 타이라바. 자.
이러지 마세요.
와, 솜 크다. 아, 솜이 왜 이리 천대 맞지?
아, 아, 작잖아.
왕솜, 야, 역시 타이라바 왕솜 좋아한다. 그러다가 재수로 참돔 사, 오자 문다.
그러니까요. 그래.
타이라바 솜, 어, 솜이가. 목자 솜이가. 안 박네. 솜 맞네. 안 박네, 안 박네.
봐봐요, 안 봐.
어? 솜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밑에 변, 변, 뭔 채비라 해야 되나? 변태채비가.
전대체비.
아, 어피 바늘 밑에 타이라바. 와, 이뭐.
열 개 실패했다, 진짜.
<laughs> 매운탕, 매운탕 세트 나왔다, 매운탕 세트. 매운탕 세트.
어, 근데 바늘이 작아서 빠질 것 같아. 불안할 것 같아.
오.
아, 바늘이 너무 작은 거 써가지고.
쏨뱅이 같은데.
근데?
오.
오, 뭐야?
<laughs> 이렇게 바늘이 작으니까
야, 희한하네.
근데?
어, 큰데, 그래.
어, 사이즈 좋다.
어이. 희한하네,
바늘이 작으니까 보다 떨어져.
손맛 봤다.
나 찍고 있지.
이렇게
뭐 하는데 만들고 있네? 어, 오빠 실력 차이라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실력 차이.
실력 차이 보여줘.
자,
나는 만 원씩 까줄 용의가 있는데 안 나오네. 참 진짜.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오늘 정말 안 나온다. 나 막 삼십팔 이렇게 간다 안 간다 하면서 재밌어질 줄 알았는데 오늘 너무 안 나와.
삼십팔.
음, 삼십팔 그렇게 막.
항상.
어, 엉켰구나 또. 잠깐만, 따라갈게. 자, 생활낚시 마치고 항구로 복귀하겠습니다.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빠 물고기. 나 아빠 저 수영하고 있어. 빨간색. 빨간색 수영하면서도 길.
아.
이게 뭐야?
아니, 비릉내나 다유라.
나 수영 제다 온다 내 건가?